자, 공리주의와 관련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 한번 볼까요? 우린 도덕적 문제 상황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 어떤 행위가 가져오는 동그라미 결과를 고려하기도 한다. 자, 우리 방금이 아니라 앞전 시간에 칸트 교과서 줄 그었잖아요. 그 칸트에서는 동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공리주의에서는 결과가 중요합니다. 어떤 행위의 옳고 그름이 그 행위를 수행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결과에 의존하고 올바른 행위란 최선의 결과를 가져오는 행위라고 주장하는 이론을 결과론이라고 합니다. 결과론은 행위의 가치가 결정되어 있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줄거놓으세요. 행위의 가치가 결정되어 있지 않다. 도덕적 문제 상황은 다양하고 최선의 결과를 가져오는 행위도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보기 때문인데, 따라서 결과론은 적어놓으세요. 행위의 가치는 각 상황 결과에 의해서 결정되고 미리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 행위의 가치 자체가 나중에 결과에 의한 것이지 그 중간에 있는 동기라든지 가정에 의한 부분이 아니다라는 걸 지금 얘기하는 파트 부분이에요. 또한 결과론은 좋은 결과의 산출이라는 목적에 도움이 되는 수단은 도덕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다라고 봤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죠. 칸트에서는 거짓말을 하면 안 되죠. 왜? 정언명령이잖아. 마땅히 따라야 할 것을 따르는 거니까 정언명령인데, 여기 거짓말이라는 행위가 좋은 결과를 가져왔을 때는 거짓말도 도덕적으로 비난할 수 없다라는 게 결과론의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결과를 중요시한다는 얘기야. 자, 그럼 결과론의 대표적인 사상이 뭔데요? 공리주의예요. 그리고 그 공리주의에는 벤담과 밀의 고전적 공리주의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벤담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벤담의 제자가 밀이거든요. 그래서 두 사람은 같은 걸 지향하고 있지만 벤담이 양을 중요시한다면 밀은 질을 중요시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면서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벤담의 양적 공리주의 한번 봅시다. 벤담은 인간의 모든 행위는 고통과 행복에 의해서, 쾌락에 의해서 결정된다. 자, 한번 볼까요? 자연은 인류를 고통과 쾌락이라는 최고의 두 주인이 지배하도록 했다. 우리가 무엇을 행할까를 결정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지시해주는 것도 고통과 쾌락이다.
한편으로는 옳음과 그름의 기준이 되고 또 한편으로는 원인과 결과의 사슬이 두 주인의 왕좌에 고정되어 있다. 말은 어렵게 놨죠. 이들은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위에서, 우리가 말하는 모든 말에서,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사고에서 우리를 지배한다. 이게 말이 길어서 그렇지 이거 그거란 얘기야. 인류는 고통과 쾌락 이 두 가지로 모든 것을 기준을 삼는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자, 바로 밑에 벤담에 따르면 고통과 쾌락은 우리가 무엇을 행위해야 할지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인간은 누구나 고통을 피하고 쾌락을 추구하려는 경향성을 보인다. 그래서 적어놓으세요. 고통을 회피하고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행위의 목적이 된다라는 겁니다. 공리주의에서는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 자, 이러면서 아허 또 이럴까? 자, 공리주의 한번 봅시다. 잠깐만요. 자, 이런 쾌락주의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적어놓으세요. 벤담이 옳고 그름의 기준으로 어떤 원리를 제시했느냐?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공리의 원리를 제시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공리라는 거는 유용성을 뜻해요. 유용성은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냐, 쓸모있냐 쓸모없냐 이런 내용인데, 그래서 세 번째 줄 벤담이 말하는 유용성은 쾌락이나 행복을 가져오고 고통을 막는 것을 가리킨다. 또한 그는 사회란 개인의 집합체이다. 개개인의 쾌락은 사회 전체의 쾌락하고 연결되고 더 많은 사람이 쾌락을 누리게 되는 것은 그만큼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였다. 이게 개개인의 쾌락 이 부분이 결국은 사회, 개개인이라는 것이 모여서 사회가 된다라고 지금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 사회란 개인의 집합체. 그지? 그래서 이 부분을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 공리의 원리를 실제 상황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의 결과인 쾌락과 고통의 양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야 한다. 이에 벤담은 쾌락에는 질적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없어요? 얘기 안 했어요. 쾌락은 질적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양적으로 차이만 있다. 그래서 이 벤담이 제시하고 있는 공리주의가 양적 공리주의인 거예요. 근데 이 양을 측정하는데 계산 방법이 있어. 뭘까요? 첫 번째 동그라미 1번 강도, 동그라미 2번 지속성, 동그라미 3번 확실성, 동그라미 4번 신속성, 동그라미 5번 다산성, 동그라미 6번 순수성, 동그라미 7번 범위.
이 부분을 여러분들 밑에 한번 보십시오. 입문자료 읽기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벤담의 쾌락 계산법. 굳이 안 읽어도 되겠죠. 요거 혹시 이해 안 되시면 요걸 보시면 되고, 자, 위로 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봅시다. 잠깐만요. 쾌락의 계산법 얘기되었습니다. 왜 이럴까? 잘 되고 있다가 또 난리네요. 그죠? 내가 이걸 잘 못 다루는 이유가 뭘까요? <laughs> 뭘 이해를 잘 못했어? 아니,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없어지긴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니다. 앞쪽 부분 다시 해야 되죠. 자, 밀의 질적 공리주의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다시 크게 키워야 되니까 잠깐만요. 보기 모드가 아니라 학습 모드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건 모드 바꾸는 부분 갑시다 그냥. 예. 자, 그러면서 밀의 질적 공리주의 가겠습니다. 밀은 벤담의 윤리사상을 계승하고 수정하면서 공리주의 이론을 발전시켰습니다. 스승님이십니다. 알겠지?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이 플라톤인 것처럼 스승님이십니다. 그는 벤담과 마찬가지로 삶의 궁극적인 목표가 쾌락, 그러니까 이 부분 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공리의 원리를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벤담과 달리 뭐를 강조했다고? 질을 강조했다고. 질적으로 높은 수준도 있고 낮은 수준도 있는데 그 옆에 조그마한 것이 한번 보세요. 밀의 쾌락 구분 방법. 높은 수준의 쾌락을 지성, 상상력, 도덕적 정서 이런 것들로 포함이 된다면 낮은 수준의 쾌락은 먹는 거, 그 다음에 성적인 부분, 그 다음에 휴식 이런 것들로 얻는 쾌락은 좀 질적으로 낮다. 그래서 합리적인 인간이라면 무조건 다 높은 수준의 쾌락을 추구하려고 한다라는 게 밀의 주장입니다. 자, 그래서 그거 한번 볼까요? 공리의 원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 즉 어떤 종류의 쾌락은 다른 쾌락보다 훨씬 더 바람직하고 한층 더 가치 있다는 점을 인정한다. 적어놓으세요. 그 다음에 다른 모든 것을 평가할 때는 양과 마찬가지로 질도 고려해야 한다. 양만 고려하는 것이 맞나? 이 이야기를 하는 거고, 쾌락에 있어서 질적으로 높은 수준의 쾌락과 낮은 수준의 쾌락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구분되어 있는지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갑시다. 이제 보실까요? 페이지 149페이지. 또한 밀은 주권에서의 합리적인 인간, 아까 내가 얘기했지. 합리적인 인간이라면 누구나 쾌락의 질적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 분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뭘 선호할 것이냐? 당연히 높은 수준을 선호할 것이다. 아까 지성이라든지 또 뭐 있었죠? 지성이나 그 다음에 상상력이나 도덕적 정서 이런 것들은 높은 수준의 쾌락이에요. 그래서 이런 엄청 유명한 말을 하신 거예요. 만족한 돼지보다는 불만족한 인간이 더 낫고 만족한 바보보다는 불만족한 소크라테스가 더 낫다라는 건 질적 공리주의를 드러내고 있는 말입니다. 자, 위에서 다섯 번째 줄 적어 놓으십시오. 밀은 다른 사람의 행복에 대해서 느끼는 쾌락도 질적으로 높은 쾌락에 포함된다라고 보고 자신의 쾌락과 더불어 다른 사람의 쾌락도 함께 추구해야 된다. 이러면서 뭘 가져왔느냐? 동그라미 이타심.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거 공리주의 자체가 이타가 포함되어 있어. 다른 사람도 행복하길 바라는 거잖아. 나 포함해서. 보편주의니까. 나를 포함해서 다른 사람들도 다 행복을 느끼길 바라고 그 행복이 이제 그 도덕적으로 옳고 그르냐라는 결과를 드러내는 부분이니까. 자, 한번 봅시다. 벤담과 밀의 고전적 공리주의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핵심 원리를 제시하고 있죠. 그러면서 뭘 하고 있느냐? 사익과 공익의 조화라는 문제 하나의 해법을 제시하고 있고 또 하나 각각의 상황에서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오려는 대안을 선택하라고 함으로써 융통성을 좀 지니고 있는 것. 그런데 비판은 받고 있습니다. 어떤 비판을 받고 있느냐? 고전적 공리주의는 행위의 결과를 지나치게 강조한다라고 얘기했죠. 왜냐? 결과를 가지고 다 옳고 그름 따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진짜 가지고 있는 내면적 동기라든지 그 다음에 가정 이걸 다 소홀히 하고 뭐만 중요시? 결과만 중요시. 그리고 행복이 이렇게 단순할까요? 쾌락하고 행복은 똑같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전적 공리주의에서는 똑같이 바라보고 있긴 해요. 그러니까 뭐 계산도 하고 뭐 이런 거 방법을 쓰는 거지. 그 다음에 쾌락이나 결과를 정확하게 계산하고 예측하기가 어렵고 계산 방법이 7가지가 있다 하더라도 어려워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의 원리가 소수자의 인권 침해는 옳지 않다라는 우리의 상식적인 도덕에 어긋나는 동그라미 역직관성의 문제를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자, 지금부터 내가 이거 안 지웠을 거야? 아, 지웠네요. 다시 적을게요. 네, 여러분들 페이지 149페이지 가와 나의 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
자, 잠깐 저는 여러분들 그 쓰실 시간 1분 드리겠습니다. 나 부분 적을게요. 혹시나 다 못 적으셨으면 잠시 영상 앞으로 돌리셔서 멈춰 놓으세요. 자, 이것도 1분 기다리겠습니다. 됐어요. 네. 자, 다시 본문으로 들어갈게요.
여기 이 부분 적으신 거고, 네, 다음 단락. 이제 현대공리주의와 관련해서 수업 진행합시다. 현대공리주의는 페이지 150페이지잖아. 페이지 150페이지. 옆에 피터 싱어가 웃고 계시네요. 현대공리주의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은 프린트상으로는 행위공리주의, 그 다음 규칙공리주의, 그 다음에 선호공리주의. 근데 위에 두 개는 학자가 나오지 않았고 밑에 있는 선호공리주의는 피터 싱어라는 분이 나오셨고, 맞죠? 기억하시죠? 자, 벤담과 밀로 대표되는 고전적 공리주의는 오늘날 현대 공리주의가 형성되는 토대가 됐어요. 적어놓으시고, 그래서 대표적인 공리주의가 현대 공리주의가 위에서 세 번째 줄 선호 공리주의하고 규칙 공리주의예요. 여기에서도 행위 공리주의에 대한 설명 별로 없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선호 공리주의는 행복을 쾌락으로 한정한 고전적 공리주의하고는 달리 바로 밑에 동그라미 선호의 개념을 좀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바로 밑에 선택할 수 있는 행위 중 그 행위에 영향을 받을 모든 사람들의 선호를 가장 많이 만족하게 해주는 것이 그런 행위가 옳다라고 보는 학문. 여기에서 대표적인 철학자 피터 싱어는 사실은 이 모든 것에 대한 고려를 어디까지 확장시켜서 생각해야 되느냐, 인간이 아니라 어디까지 고통과 쾌락을 느낄 수 있는 동물까지. 그래서 여기 적어놓으세요. 고통과 쾌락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을 가진 개체가 자신의 선호를 추구하는 것은 각 개체의 기본적인 권리다. 동물도 포함한다는 얘기야. 자, 규칙공리주의는 개별적 행위의 결과를 따지는 행위공리주의하고는 다르다라는 얘기 적어놓으세요. 그럼 규칙공리주의는 뭐야? 조금 더 포괄적인 개념이지. 바로 밑에 큰 규칙을 따름으로써, 그러니까 좋은 결과를 가져올 큰 규칙을 따름으로써 공리를 극대화하는 것이 규칙공리주의입니다. 행위공리주의한테는 문제점이 있죠. 그 첫 번째가 뭐예요? 결과 너무 계산하기 어려워요. 개별적 행위의 결과를 그거 다 어디에 더하고 있어. 동그라미 2번 역직관성의 문제, 도덕적으로 문제 있는 것에 대한 부분이죠. 자, 이러다 보니까 규칙공리주의에서는 진실을 말해라 또는 해악을 끼치지 마라 와 같은 공리의 원리에 비추어 옳다라고 판단한다면 각 개인은 그 규칙에 따라 행동하게 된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일일이 계산해야 되는 행위공리주의에 비해서는 훨씬 경제적이고 그 다음에 서로 상충되지도 않고 채택된 규칙은 우리 사이의 전통이나 직관하고 상충되지 않을 가능성도 높다.
이와 같이 현대 공리주의에서는 여기 한번 봅시다. 도덕적 고려의 대상을 확대하는 데 기여를 했는데 어디까지 확대했어? 동물까지. 누가? 피터 싱어가. 알겠죠? 또한 현대 공리주의는 실천윤리학의 구체적인 지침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정답 OOX입니다. 이제 이 정답 할까요? 자, 요것만 하고 끝을 내겠습니다. 가로 1번의 선의지는 뭐하고 상관있어? 니은하고 상관있지. 가언명령은요, 디귿하고 상관있고, 실천이성은 기역, 조건부 의무는 리을하고 상관있습니다. 2번에 빈칸, 벤담, 가로 2번은 밀, 가로 3번은 선호, 가로 4번은 역직관성. 3번 문제를 많이 틀리겠죠. 복잡하잖아. 귀찮은 문제 풀기 싫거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거는 수능형 문제란 말이에요. 3번의 답은 1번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리주의와 관련해선.